계좌번호를 안 줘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계약을 하겠다라는 사람이 생겨도 집주인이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이런 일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. 내가 내놓은 가격은 어제 가격이었고 오늘은 좀 올랐잖아요. 그리고 내일 또 오를 것 같은데 제가 잠깐만 머물러 볼게요, 잠깐 더 기다려 볼게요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중개를 하면서 겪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내가 일은 진짜 열심히 하고 문의도 많이 오고 상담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계약이 안 나와. 이러면 되게 허무하고 힘들기만 하거든요. 이럴 때 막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 이걸 계속 해야 되나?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다른 사람들은 거래하고 실거래가 뜨는데 나만 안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. 안녕하세요, 버튼홍입니다. 요즘에 되게 부동산 경기 좋아지고 있고 성동구라든지 광진구 이런 데서 거래가 좀 많이 일어난다, 가격 많이 올라간다라는 얘기 듣고 이제 그러니까 성동구 쪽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전화를 걸어가지고 요즘에 분위기 좋죠? 라고 물어보니까 아니요, 힘들어 죽겠어요 이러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이게 뉴스나 이제 기사 같은 거 보면 그런 얘기 많이 나오잖아요. 아, 지금 어디가 핫하다, 사람들 많이 가고 있고 가격 많이 올라가고 거래 활발하다, 이런 거 많이 나오거든요. 그 기사 한번 보면은 이 성동구 금호동 자 이런 거 있잖아. 한강벨트 아파트값 불꽃 상승세, 성동구 0.59% 급등하고 있다. 그 다음에 서울 아파트 상승세 이어지고 있고 한강변 주요 지역에서 상승을 견인하고 있다. 특히 성동구를 비롯한 한강벨트 지역에서 강한 상승세가 나타나고 있다. 이런 기사들 되게 많이 보인단 말이에요. 근데 왜 힘들다라고 얘기를 하냐면은 이게 현장이랑 뉴스 기사랑의 그 온도 차이가 좀 있어요. 이게 뭐냐면은 겉으로 볼 때는 뭐 거래가 잘 일어나고 활발하게 일어나고 사람들이 바로바로 쿨하게 거래할 것 같은데 실제로 이런 가격이 좀 올라가는 시기가 되면은 더 힘든 게 집을 보러 온 사람도 많고 문의도 늘어납니다. 그래서 집을 막 보여줘요. 근데 계좌번호가 안 나오는 거예요. 이게 무슨 말이냐면은 계약을 하겠다라는 사람이 생겨도 집주인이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이런 일들이 되게 많이 생기거든요. 그러니까 내가 내놓은 가격은 어제 가격이었고 오늘은 좀 올랐잖아요. 그리고 내일 또 오를 것 같은데 제가 잠깐만 머물러 볼게요, 잠깐 더 기다려 볼게요, 이런 생각을 하게 되니까 계좌번호를 안 줘요. 일단 계좌번호에 돈을 넣어야지 계약이 진행이 착착착착착 되는 건데 현장에서 이런 일들이 되게 많이 생깁니다. 실제로도 가격이 올라가는 시기에는 이런 일들이 되게 많아가지고 가격이 올라갈수록 거래량이 늘어나는 건 아니에요. 생각보다는 거래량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. 그러니까 이 사장님이 이제 얘기한 거죠. 아, 너무 힘들다. 이게 실제로 중개를 하면서 겪다 보면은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아, 내가 일은 진짜 열심히 하고 문의도 많이 오고 상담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계약이 안 나와. 이러면 되게 허무하고 힘들기만 하거든요. 이럴 때 막 머리가 복잡해지기 시작하는 것 같아요.
이걸 계속 해야 되나? 이렇게 거래가 많이 일어나고 다른 사람들은 거래하고 실거래가 뜨는데 나만 안 되는 거 아닌가? 이런 생각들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근데 이제 이럴 때 뭘 해야 될까? 계약이 안 나올 때 사실 멘탈 관리를 더 열심히 해야 되는 게 언젠가는 사실 되는 일이거든요. 근데 바로바로 안 나온단 말이에요. 그러면은 조급하고 무섭고 나만 뒤처진 것 같고 이런 생각들 되게 많이 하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요. 그러니까 혼자서 계속 강해지는 주문 같은 걸 외우는 거죠. 아, 어차피 나 빼고 나머지 애들도 다 힘들어. 나만 그런 거 아니야. 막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런 거 막 주문 외우고 손님 왔을 때 안 힘든 척 하면서 더 열심히 보여주고 집주인한테도 어떻게 설명하면 잘 나오는지, 그리고 어떻게 지금 딱 적정한 시기인지 시기 상담 같은 것도 자주 하고 하면서 방법을 계속 찾아 나가야 되죠. 안 된다고 가만히 있으면 안 되고, 이런 시기에 계약 되게 잘하거나 아니면은 안 될 때도 파는 사람들은 항상 그런 자기만의 상담 기법들이 있어요. 아, 어떻게 얘기했을 때 이 사람이 오, 계좌번호가 나오는가, 지금 최고가예요. 오늘이 제일 좋아요. 언제 될지 모르니까 손님이 있을 때 빨리 거래하시죠 라는 얘기를 얼마나 더 설득력 있게 이 사람에게 맞게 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죠. 그러니까 나름대로 고충이 좀 있어요. 이게 이런 시기가 되면 이제 물어보는 사람도 되게 많고 상담하시는 분도 되게 많아요. 아, 제가 지금 하려고 하는데 괜찮겠죠? 잘 된다니까 저도 잘하겠죠 라고 하는데 오히려 이런 시기에 들어갔을 때 더 힘들거든요. 더 어려워요. 그러니까 잘하는 방법들을 계속 고민하고, 저는 일할 때 좀 그런 것 같아요. 이게 이 사람을 파악하는 게 제일 먼저예요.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이지? 이 사람은 지금 결정을 할 수 있는 사람인가? 결정하지 못한 사람인가? 이런 것도 판단해보고, 아니면 되게 투자 목적으로 하는 사람인지 실거주하는 사람 목적인지 이것도 약간 말이 다르거든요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을 먼저 파악해가지고 상담하고 이야기하면서 이게 원만하게 계약까지 진행될 수 있게 만드는 게 되게 어려운 거죠. 그리고 사실 지금 같은 시기에 시작하면요, 좀 늦어요. 항상 다음 턴까지 또 기다려야 되거든요, 오히려. 그래서 약간 거래 적을 때 한다라고 하면 제가 항상 오, 지금 들어가 가지고 준비하면은 바로 좋은 시기를 만날 가능성이 되게 높습니다 라고 얘기를 하거든요. 약간 이런 것 때문에 그래요. 진짜 어떻게 될지 몰라요. 시장에 어려운 것 같아. 나도 읽기가 되게 어렵고 그렇지 않아요? <laughs> 지금 그런 시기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 사장님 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 계좌번호 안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았고, 아, 거래됐는데 초조하다고 하는 사람들이 되게 많아요. 아, 다른 사람들은 다 됐는데 나만 안 되고 있어 지금! 약간 이런 거 있잖아요. 이럴 때일수록 진짜 멘탈 관리? 아니, 멘탈 관리라고 하면 좀 그렇다. 강한 척하기, 이거 되게 중요한 것 같아.